오늘 첫째 독서 창세기에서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을 이렇게 부르시면서 축복하시고 복을 이렇게 내려주신다 하는 말씀이 여러 차례 반복이 되어 나왔습니다. 그 복이라는 말, 하느님이 축복을 해주신다. 이 복이라는 말이 무엇일까? 우리가 좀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방금 전에 들은 그 루카복음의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와서 인사한 그 구절 뒤에 마리아가 그 엘리사벳을 이렇게 방문하러 이렇게 가셨습니다. 그때 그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방문을 받고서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하고 이렇게 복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렇게 인사말을 마치니까 마리아가 그 인사말을, 엘리사벳의 인사말을 받아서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고 거기 또 행복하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엘리사벳이 처음으로 이렇게 마리아를 맞이하고서 복되십니다. 여인들 가운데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할 때 그 복되다는 단어하고 나중에 행복하십니다 할 때 그 행복이라는 단어하고 우리말에는 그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성서 그 원전에는 완전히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그 엘리사벳이 여인들 가운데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할 때 그 복이라는 그것은 평소에 뭐라고 할까요? 저 사람은 재산 복이 있어. 저 사람은 자식 복이 많아. 나는 건강복을 타고났어. 뭐 그럴 때 그 보통 우리가 쓰는 복이라는 말하고 비슷한 단어입니다.
근데 나중 부분에서 엘리사벳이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했을 때 그때 행복이라는 단어는 다른 의미입니다. 또 마리아가 과연 이제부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할 때 그 행복이라는 단어도 엘리사벳의 나중 표현과 똑같이 다른 의미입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복이라기보다는 하느님만이 주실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행복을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는 그 믿음의 사람만이 맛볼 수 있는 행복을 말합니다. 주님은 마리아의 나중에 찬가의 말씀을 들으면 주님은 교만한 자, 또 통치하는 자들, 부유한 자들을 내치시고 비천한 이들, 굶주린 이들을 드러높이시는 분이시기에 주님이 그런 그 정말 정의로운 반전을 이루시기까지 믿음으로 기다리는 사람의 행복, 그것을 그 엘리사벳도 마리아도 행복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행복은 보통 일상적으로 얘기하는 복과는 달리 하느님만이 주실 수 있는 복, 그 행복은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신 그 예수님의 진복 8단의 맨 처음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행복은 어떤 의미로 세상이 우리들에게 덮어 씌우는 그 불행에 우리가 대부분 짓눌려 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 의지하면서 하느님의 구원과 은총이 그 불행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날을 기다리면서 하느님의 자애와 사랑을 맛보는 그것을, 그 행복을 말합니다. 지난 3월 19일 성 요셉 대축일에 우리 교종 프란치스코께서는 Gaudete et exultate라는 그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는 그 타이틀의 사도적 권고 교서를 새로 발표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현대 교회 모든 구성원들을 성덕으로 초대하셨습니다.
다른 말로 교종님의 말씀을 전해드리면 우리 모두 성인이 되자. 우리 모두 성인이 됩시다 하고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이 새 교서의 맨 그 시작 부분에 보면 교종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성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냥 우리가 미적지근하고 김이 다 빠져버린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성덕으로의 부르심은 성경 곳곳에서 드러납니다. 이스라엘의 원조 아브라함에게 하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앞에 걸어가라. 그리고 흠없는 사람이 되어라. 이 교서에서 프란치스코 교종께서는 성인이라고 하면, 우리가 성인이 되자 했을 때 그 성인이라고 하면 굳이 꼭 복자품이나 성인품에 오른 분만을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하십니다. 하느님께서 이미 수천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흠없는 삶을 살라고 부르신 것은 아브라함 혼자서 그렇게 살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흠없는 삶을 시작하면서 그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은 백성이 되어서 그 많은 백성이 모두 흠없는 삶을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받아서 거룩한 백성을 일구라고 그렇게 부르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극소수의 어떤 위대한 이들만 오를 수 있는 그런 성인의 경지, 그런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이라기보다는 우리 모두를, 우리를 백성으로, 거룩한 민족으로 송두리째 구원하시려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성덕이란 무엇일까? 많은 영성가들이 성덕에 대한 풀이와 설명을 했습니다만 프란치스코 교종께서는 물론 그런 것도 우리가 다 귀를 기울여야 하지만 우리 모두가 제일 집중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설명해 주신 그 성덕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거룩함에 대해서 아주 단순하게 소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셨다고 교종께서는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복음 선포 시작에 제자들에게 행복하여라, 행복하여라, 행복하여라 하고 행복하여라라는 말씀을 8번이나 반복하시면서 우리가 성덕으로 오르는 길을 알려주셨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그 산 위에서 제자들이 많이 모였을 때 풀밭에 앉게 하시고 거기서 들려주신 진복 8단의 말씀입니다. 이 진복 8단의 예수님의 첫 복음 말씀이야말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아이디 카드이고 우리의 신분 증명서라고 하십니다. 누가 어떻게 하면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는가 하고 묻는다면 답은 간단하다. 예수님이 산 위에서 들려주신 이 참된 행복의 목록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실천하면 되는 것이다 하고 프란치스코 교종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참된 행복, 예수님이 그 산상수훈 중에 제일 먼저 가르치신 그 참된 행복은 바로 오늘 우리 제가 아까 조금 전에 성모님의 천사의 방문을 받고 나서 성모님이 엘리사벳을 찾아갔을 때 그때 그러면서 마리아께서 찬송하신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하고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부르신 그 노래, 그 행복, 그 마리아의 그 행복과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8번 반복하신 그 행복과 같은 내용, 같은 핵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이 세상 사람들이 보통 어떻게 해서든 기를 쓰고 차지하고 소유하고 누리려고 하는 이 세상의 온갖 힘과 권력과 지위와 재능과 재산, 이런 것들을 다 빼앗겨 버리고, 그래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서 더 이상 세상에 내세울 것이 없는 그런 보잘것없는 사람, 하느님 밖에는 의지하고 기대고 매달릴 곳이 아무데도 없는 그런 작은 사람들이 오직 하느님의 구원을 믿고 기다리며 하느님의 사랑과 자애를 노래하는 그 행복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의 재가 선교회 회원으로 살겠다고 서원을 하시는 자매들은 바로 이 마리아가 노래했고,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당신의 온 몸으로 살면서 보여주신 그 행복의 길을 함께 걸어가겠다고 교회 안에서 선언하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온 우주를 너무나도 신비롭고 지혜롭고 아름답게 창조하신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셨고, 사람이 되어서 우리 중에서 가장 낮은 곳에, 가장 두메 산골 시골 마을 나자렛에까지 들어가시고, 거기서도 가장 비천한 노동자가 되셔서 30년 넘게 세상 아무도 모르게 숨어서 사시고, 그러면서 세상에 힘없는 이들, 짓밟히고 버림받는 이들의 벗이 되어주신 나자렛 사람 예수, 이분의 한없는 그 낮춤과 비움의 행복을 여러 자매들도 함께 공유하고 동참하겠다고 감히 교회 앞에서 발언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서원하고 실현하려는 이 복음적인 삶은 예수님이 행복하여라 하고 거듭 외치시고 당신 몸으로 보여주신 진복의 길입니다.
가난한 이들과 함께 가난할 줄 알고, 슬퍼하는 이들과 함께 울 줄 알고, 어떤 불의를 겪더라도 온유함을 잃지 않고, 의로움에 주리고 목말라 할 줄 알고, 단죄하기보다는 자비를 베풀고, 평화를 위해서 일하고, 의로움 때문에 박해받기를 주저하지 말고, 모욕과 중상과 비난의 대상이 되어도 묵묵히 입을 다물고 계셨던 나자렛 사람 예수의 길입니다. 이 엄청난 비움과 낮춤의 행복과 그 신비를 우리가 감히 흉내내겠다고 공적으로 선포하는 것은 사실 여러분의 분수에 넘치는 일입니다. 이 길은 우리가 아무리 신학과 영성에 관한 책을 많이 읽고 공부하고 연구해도 그러한 우리의 노력 끝에 어느 순간 깨달음의 경지에 도달하는 그런 어떤 특수한 배움의 길이 아닙니다. 또 우리가 아무리 단호한 의지력과 단련과 노력을 기울여도 우리 힘으로 완성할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이 행복의 길, 이 완덕의 길은 오히려 우리 모든 지혜와 능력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느님의 자비와 은총에 우리 존재를 겸손하게 송두리째 맡겨드리고 의탁할 때 비로소 하느님이 선물로 주시는 길입니다. 예수님의 이 행복과 완덕을 가장 가까이서 공유하신 분이 마리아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리아처럼 그냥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한마디만 할 때 비로소 우리는 마리아와 예수께서 가신 그 행복의 길, 완덕의 길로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의 재가 선교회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재속회 회원으로서 세속 한복판에서 세상의 온갖 속됨에 둘러싸이고 짓눌리고 압박받고 살면서도 이 예수님과 마리아의 행복과 완덕을 살려는 그런 길을 선택하시려고 합니다. 같은 복음 삼독의 소원을 바라는 그 봉헌 생활자이지만 우리가 기존의 그 수도회의 그 수녀님들이나 수사님들은 수도복이 있고 수도복을 입고 수도회 그 공동체가 모여 사는 건물이 있고 양성소가 있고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보호막이 있습니다. 근데 재속회 구성원들은 이런 눈에 보이는 보호막이 없이 세상에 완전히 내던져진 채 복음적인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다른 봉헌 생활자들보다 훨씬 더 큰 도전과 시련을 직면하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바라는 서원은 자신의 인간적인 약점과 부족함을 고려하면 정말 분에 넘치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봉헌 생활 안에 이 재속회라는 새로운 틀을 설정하고 서원을 바라도록 한 것은 오늘날 갈수록 속화되어가는 이 시대에, 현대에 이런 새로운 유형의 봉헌 생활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끊임없는 활력을 불어넣어 주시는 성령께서 2000년 전 다락방의 문을 닫아 걸고 숨어 지내던 사도들을 그 다락방에서 불러내시고 복음 선포자로 바꾸어 주신 것처럼 그 성령께서 여러분들도 바꾸어 주시고 힘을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이 교회 공동체의 믿음에 여러분 자신을 겸손하게 의탁하십시오.